와, 여러분 진짜 지금 진짜 얼마나 개촉 같은 일이 있었는지 또 설명 들으면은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. 이 뒤에 행거 두 개 보이죠? 행거 두 개. 저 상태로 제가 차에 좀 실어 왔는데 저쪽 작은 방에 있는 행거가 갑자기 애가 맛이 갔어. 그래가지고 아유 행거 하나 사야 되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행거 하나 사야지 저쪽에 그 쓰러져 가니까 그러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새거 어차피 옷 뭐 그런 옷 걸어놓으면 보이지도 않는 거 중고로 사야지. 한 10,000원짜리나 이런 거 중고로 사야지 이러고 당근마켓을 쳐다보고 있는데 무료 나눔 두 개 무료 나눔 딱 하길래 깜짝 놀래가지고 이거 살려면은 중고도 5,000원에서 10,000원 줘야 되는데 무료 나눔 하길래 가져가세요 이러길래 저 주시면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이랬더니 네 와서 가져가세요 이러길래 가서 가져왔어. 근데 작동 안 되는 걸 무료 나눔, 작동 안 되는 거. 그래가지고 개새끼가 작동도 안 되는 걸 무료 나눔 해본다. 지가 쓰다가 빠그러져 가지고 그래가지고 육광렌치 어디 가서 또 겨우 구해가지고 쪼았더니 빠가가 다 나버렸어. 그래가지고 여기다 테이프로 지금 테이프로 돌돌 감았습니다. 고정시키려고. 가져왔으니까 기름 써가면서 차에 실어와서 가져왔으니까 여기도 테이프로 감아놨고. 근데 테이프를 감다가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? 이래가지고 돌돌돌돌 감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이거 고정시키려면 이렇게 감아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당겨서 이빠이 당겨야 됩니다. 이빠이. 그래 얘가 고정이 돼. 그래가지고 똘똘똘 잘 감고 있는데 요렇게 갔을 때 뚝 끊겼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감고, 이게 튼튼하게 옷 걸리면 튼튼해야 되는데 감아야 되는데 이렇게 감고 또 이렇게 감습니다. 이렇게 땀 질질 흘리면서 감는데 이렇게 해서 딱 올리는데 이게 저절로 뚝 끊기는 거야. 저절로. 그래가지고 이걸 여기다가 딱 쳐박은 거야. 제가 지금 여기다가. 그래가지고 지금 피 봤어, 피 봤어, 씨발. 와, 나 진짜 개새끼가 되는 거를 무료 나눔해야지 안 되는 거를 무료 나눔 해가지고 똘똘 감았어. 감다가 이게 씨발 뚝 끊긴 거야. 가위로 끊으면 끊겨야 되는데 이게 하필 위로 이래 당기는데 뚝 끊겨가지고 이게 끊기는 그 힘에 의해서 제 얼굴을 딱 여기를 딱 쳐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안에 지금 여기 피 나가지고 지금 이제 겨우 지혈했거든, 지혈. 아우, 나 진짜 씨발 개새끼 진짜. 어? 안 되는 거 나눔 해가지고 지금 일단 테이프로 고정했어 밑에. 그래서 위에를 봤더니 저 위에, 아우 진짜 개새끼가 위에도 이게 나사가 위에도 빠가났어. 위에도 이것도 빠가나서 안 돌아가. 돌아가지도 않는 빠가난 거. 위에도 빠가난 거를. 피가 조금씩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기 봐, 여기. 그래가지고 여기도 빠가난 거 제가 감았어요. 못이 나사가 튀어나와 있어서 위험하니까 여기도 지금 이제 감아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뗀뗀하게 감아야지 사람이 손이 안 다치지. 고정이 되고 옷 걸면은 고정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? 이렇게 튼튼해야지 옷이 이 행거가 안 넘어지거든. 이 지랄하고 이 지랄하고 여기서 이렇게 당기다가 퍽 부딪힌 거야. 이게 뚝 끊기면서. 아, 무료 나눔 받고 씨발 얼굴에 피 봤네. 피 봤어 진짜. 아, 무료 나눔도 되는 걸 무료 나눔해야지, 되는 거를. 일단 고정했고 이거는 그냥 폐기 처분해야 됩니다. 헐렁헐렁해서 헐렁헐렁한데 밑에 고정하면 될 수도 있는데 내가 저거까지는 고정하기 싫어 지금. 지금 이 더워 뒤지겠는데 이 땡볕에 와 진짜 미쳤지 진짜. 이제 나가면서 들고 나가야 돼. 그리고 얘는 옷을 걸어 놓으려면은 밖에서 가져온 거니까 닦아야 할 거 아닙니까 또. 내가 진짜 이거 튼튼한가? 자, 나름 이제 졸라게 감아놔가지고 튼튼합니다. 나름 이제 먼지나 쫙 가가지고 써야지.
개새끼가 아휴 씨발 되지도 않는 거 무료 나눔 해가지고 내가 참 진짜 내 아유 씨발 얼굴 다치고 아직도 침에서 피만 나, 피만 나. 내가 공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저 무료 나눔 받을 때 저도 뭐 갖다 줘요 항상. 그리고 무료 나눔 저도 많이 했어요. 몇백만 원치 했어 지금까지. 무료 나눔 어려운 사람들 쓰라고. 근데 무료 나눔 킬러들이 있어. 킬러들이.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. 아, 나 진짜. 띵띵 부었어 지금. 여기 얼굴 부딪혀가지고 띵띵 부었습니다 지금. 아, 네. 여기가 띵띵 부었어 여기 지금. 여기 부딪혀가지고. 아, 나 씨발 아파 죽겠네. 아, 나 진짜 씨.